거리를 다니면 곳곳에서 공사 현장 가림막을 볼 수 있는데요. 시야를 가리고 삭막한 느낌마저 주던 가림막이 시민들의 자발적인 봉사로 벽화 갤러리로 바뀌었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송도국제도시 신축공사장에 늘어선 사람들 삼삼오오 모여 가림막을 캔버스 삼아 그림을 그립니다. 삭막했던 공사장 가림막은 고흐, 모네, 드가 등 프랑스 인상주의 거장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갤러리로 변신했습니다. 사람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깁니다.
제가 참여한 작품은 빈센트 반 고흐의 천팔백구십 년작 꽃피는 아몬드 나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새 생명과 희망을 뜻하는, 어, 작품이기에 굉장히 뿌듯하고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건설사가 벽화 재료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과 벽화 전문가들이 자원봉사로 만든 길이 이백사십 미터, 높이 삼 미터의 벽화거리. 인천시는 도시미관 개선을 위해 지난 오월부터 공사장 가림막 가이드라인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공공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게시 공간을 마련하거나 지역 맞춤 이슈를 담아 지역 경쟁력을 높이며 아트펜스나 미디어아트를 활용해 도심 속 볼거리를 제공하고 시민이 참여하는 벽화그리기 등을 통해 정주의식을 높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시는 벽화거리 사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시에서는 이와 같이 공사 현장 가림막이나 옹벽, 담장 등 같이 좀 더 어, 불편한 공간들을 사람들에게 좀 더 친근한 모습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러한 노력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공사장 가림막 가이드라인을 포함한 인천시 디자인 정책 관련 자료는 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